여름철 운동을 하다 보면 다 하고 나면 개운하긴 한데 워낙 피부에 열감이 많아서인지 땀과 모공을 막는 답답한 피지 때문에 트러블이 올라와서 고민이었었는데요. 특히 유달리 단체로 운동을 할 때 보면 저만 유독 피부가 안 좋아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집에서도 그래서 운동을 하다 보면 유달리 운동을 할 땐 상쾌하게 잘 했는데 거울을 보면 얼굴이 진짜 엉망진창이에요. 좀 더 운동을 하고 나서도 개운하게 피부를 관리하고 싶고 또한 운동을 하고 땀을 많이 흘렸기 때문에 속까지 피부를 깔끔하게 관리할 수는 없을까 좀 더 특별한 방법으로 관리하고 싶어서 오늘 이 제품을 사용해 봤어요. 제가 사용한 제품은 바이오아 에센스 티들 300입니다. 바이오아 에센스 티들 300 말고도 100이 있는데요. 저는 100보다는 300이 저한텐 더 맞을 것 같더라고요. 처음 사용해 보시는 분들이라면 꼭 100을 먼저 사용해 보고 300을 사용하시길 추천드릴게요. 저는 운동도 고강도 운동을 좋아하는 편인데 이런 제품군들도 100보다는 300을 더 좋아하는 편인 것 같아요. 강한 효과 느끼고 싶은 분들은 300 당연히 추천하고요. 피부가 민감해서 자극 없이 좀 효과를 보고 싶다 한다면 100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 제품은 일반 화장품 기존 PDRN이나 10만 ppm 이런 것보다 밀도가 굉장히 높고 고순도의 PDRN이 들어가 있어요. 의약품 그레이드의 고순도 PDRN인데요. 이 고순도 PDRN이기 때문에 추출물 없이 정말 순수한 PDRN 그 자체라고 할 수 있어요. 운동하면서 생기는 피부 고민들이 정말 조금 조금씩 계속 늘어나고 있었는데 이런 PDRN을 사용해보고자 하는 분들이라면 저렴한 중국산과 비교 불가한 직접 양식, 직접 채취, 직접 생산한 PDRN으로 운동 후 지저분해지는 피부 집중 관리를 해보세요. 진정, 재생, 모공, 피부결, 주름 개선 등등이 있고요. PDRN 추출 방법 특허 보유하였고 또 18가지 임상 테스트 완료한 제품이에요.
저는 운동 후 세안하고 티들 300 발라줬는데요. 바르자마자 끈적임 없이 촉촉하게 흡수되고 특히 열감으로 달아오른 피부가 금방 진정되는 편이었어요. 며칠 꾸준히 써보니 피부 자극도 줄어들고 확실히 피부결이 매끈해진 느낌이 듭니다. 바이오아 에센스 티들 300은 운동 후 피부 관리에 고민이었던 저에겐 딱 맞는 제품인 것 같네요.